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식탐정 박탐정입니다. 자, 오늘 한전산업 같이 볼 건데요. 자, 한전산업 오늘 한번 주가를 보시면, 자, 여기 포인트 보시면은 갭 상승 출발했으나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오게 되면서 조금 눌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. 자, 그래서 현재 구천구백칠십 원 부근에서 가격이 좀 움직이고 있어요. 자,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는 현재 오일선과 이십일선 위쪽에 캔들이 위치해 있다는 점, 그리고 이 만 육백오십 원에 있는 저항 라인을 한번 돌파를 시도했다는 점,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현재 쌍바닥도 만들어줬고, 이 체코 원전에 관한 이슈, 이 체코 원전 이슈가 이제 삼월 달이죠. 삼월이 다가오면서 이 이슈가 가격에 반영이 되면서 좀 주가에 대한 변동성을 이끌게 될 텐데, 지금 당장은 급등이 나오거나 그러한 움직임을 만들어내기에는 좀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분명히 한전산업 뭐 value 자체는 괜찮아요. 그리고 모멘텀도 괜찮은데, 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어떤 흐름을 이어왔었죠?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움직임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이 위쪽에 있는 상단 매물들, 이 매물들의 벽 때문에 한 번에 돌파가 나오기는 좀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어떠한 흐름이 좀 이어질 것 같냐? 일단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맞고 떨어졌죠. 하지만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 구간 자체는 뚫어내게 될 거예요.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. 왜냐하면 이 만 육백오십 원 부근이랑 이백사십일 선이 만나는 부분이죠. 여기서 아주 강력한 지지 라인을 먼저 만들어내고 난 다음에, 다시 말해서 돌파가 나온다고 해도 여기서 보합포를 만들어내주면서 이렇게 바닥을 만들고, 그리고 나서 상승이 나와줘야 돼요. 그래야지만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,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고 해도 결국에는 만 사천 원 부근에서 한 차례 저항, 그리고 여기를 뚫어낸다고 해도 만 육천 부근에서 또 한 번 저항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갖고 가야 되냐? 일단 지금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당연히 새로운 포지션, 뭐 매수나 매도에 대한 관점을 잡아가실 필요가 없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자, 그러면 여기서 돌파 나왔을 때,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여기서 바닥을 만들어 갈 때, 이때 바닥이 확인이 됐다, 그때 진입해도 늦지 않아요. 자, 그럼 우리는 이 바닥을 만들어내고 난 다음에 바닥이 확인되면 그때 여기서 일 차적으로 매수 타점을 잡아 나가자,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뭐 어려울 건 한 개도 없죠, 여러분들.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일단 일 차적으로 매수 진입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이후에 제가 새로 나오는 이 이슈들에 맞춰서 대응 전략들 전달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 입장하시면 빠르게 대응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자, 소통방 링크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나와 있으니까 여기 나와 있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당연히 무료고요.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열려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잊지 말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제 영상 보시고 어, 한전산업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분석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분들을 댓글에 남겨주세요.
저는 이제 여러분들과 지속적으로 좀 소통을 하면서 더욱더 좋은 영상을 만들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이 댓글을 통해서 아, 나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분석이 필요하다. 뭐 예를 들면 재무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다. 혹은 이슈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다. 이런 거 적어주시면은 제가 반영해서 다음 영상에 조금 더 길게 만들어 볼 테니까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도움이 되고 돈이 되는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